이 번은 어, 알씨 회로와 어, 변위전류 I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유도 자기장 B의 크기까지 구하라고 하는 건데, 어, 먼저 아이디라고 하는 것을 어, 원형 축전기 통으로 생겨 있는 통으로 생겨 있는 이 반지름 R이 있을 때, 이 통으로 생겨 있을 때 I, 여기에 아이디를 생각하거나 여기 아이디나 여기에 흐르는 I나 실제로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첫 번째는 뭘 구해야 되냐면 아이디에 대해서, 이 I에 대해서 구-, 먼저 구하고 이 통으로 되어 있을 때가 이 전체 들어갔을 때가 아이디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어, 알씨 회로에서, 회로에서 Q를, 로테이션 자체가 Q를 구하고 이걸 미분해서, 미분해서 I를 구하겠다는 겁니다. 이 I를 구해서 결국은 B에서 어, 맥스웰 법칙을 써서 B까지 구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접근을 한다면, 일단은 알씨 회로가 들어있기 때문에 스위치를 닫았을 때 타우 알씨만큼 되었을 때, 어, 풀어야 되는데, 일단 미분 방정식을 바로 풀 수도 있지만 그냥 Q에 대한 식을 알씨 회로에서 그대로 쓴다라고 하면 Q는 처음에 임의의 시간에서 Q를 구하면 여기에는 Q는 씨브이니까 C의 입실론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타우분의 T, 이게 타우가 알씨가 된다는 걸 좀 알면 좋은데, 어, 모른다고 하면, 네. 그때 여기에 있는 아이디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I는 미분을 하면 되겠죠. 미분을 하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타우가 나오고 이 앞에 있는 건 상수로 되어서 날아가면 실제로, 어, 타우분의 일에 C의 입실론의 이의 마이너스 타우분의 T가 실제로 전류 I에 대한 값을 되는데, 이때 타우가 알씨니까 C가 날아가서 R분의 입실론의 이의 마이너스 타우분의 T. 그래서 실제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때 이제 I를 구하면 이 I 자체가 통으로 되어 있는 아이디라는 겁니다. 왜 통으로 되어 있는 아이디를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이제 앙페르 법칙을, 패러데이 법칙에서 이 B를 구할 때 integral B의 dot 디엘은 뮤제로의 아이디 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는 여기에서 내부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디 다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면, 내부에 대해 있으니까 통으로 되어 있는 아이디에서 이렇게 전체로 되어 있는 아이디에서 실제로 이 안에 있는, 이게 지금 현재 그림은 잘 안 보이지만 B만큼 떨어져 있는 이 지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이디 다시는 면적의 비를 가지게 됩니다. 면적의 비. 그래서 이 아이디 다시는, 다시는 어, 총 아이디, 이게 통으로 되어 있는, 예, 실제로 보면 이게 A제곱에 B제곱 아이디의 비율을 가지게 됩니다. 이걸 알면 이제 이거는 그대부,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 그러면 B의 이 파이 B는 뮤제로의 I A 제곱에 B 제곱에 아이디, 여기에 있는 아이디는 파란색 아이디니까 색깔을 좀 칠하겠습니다. 이 아이디가 이 앞이, 앞에 값이 됩니다. 먼저 이거를 B를 정리하면 이 파이 B에, 근데 B가 일로 날아가니까 B는 날리고 파이의 A 제곱에 뮤제로의 B 값에서 아이디를 쓰면 여기에는 R분의 입실론의 e의 마이너스 타우분의 T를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하고 맞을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는 답이 사 번이 되겠네요.